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바로 모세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아시죠? 모세 하면은 떠오르는 게 홍해를 가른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러분이 모세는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도 모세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당시에 성인 남자만 육십만 명이나 되는 그 어마어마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온 사람입니다. 대단하죠? 여성과 아이를 합치면 대략 뭐 이백만이다, 뭐 이렇게까지 추산을 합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추산이 가능하죠. 그렇게 많은 숫자의 인원을 모세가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와요. 근데 그 이끌고 나와서 어디로 가냐? 광야로 간 거예요. 광야. 홍해를 가르고 그 다음 들어간 곳이 광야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사막보다도 더 척박한 곳이에요. 여러분, 사막은 이제 고운 모래로 구성되어 있는데 광야는 돌들이 많습니다. 걸어가기가 훨씬 힘이 듭니다. 낮에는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그곳. 밤에는 독충, 해충이 가득한 곳. 그리고 맹수들이 이제 언제든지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쳐들어오는 곳. 그곳이 광야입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역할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 대단하죠? 진짜 대단하죠? 그 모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한마디로 모세는 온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이제 아홉 가지 열매 이제 막바지에 달았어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오늘이 온유 여덟 번째입니다. 거의 끝났어요. 여덟 번째 온유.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사실 한 구절만 읽었지만 그 배경은 모세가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구스 여자, 지금으로 말하면 이티오피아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려고 하니까 그의 가족이 반대하는 겁니다. 미리암과 아론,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반대하는 겁니다. 먼저 반대한 것은 이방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건 잘못됐다 하고 반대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반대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비웃는 거예요. 모세가 누굽니까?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안에 그 모세 가족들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모세가 지도자고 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고 이런 사람인데 이방 여자랑 결혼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에서는 이방인과의 결혼을 이제 금지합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율법 뭐 초창기 시기죠. 왜냐하면 율법을 받은 사람은 모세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율법을 받은 거기 때문에 어찌 보면 지금은 아직 이 율법에 대한 명확한 인식이 없을 때긴 해요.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 안에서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하십니다. 그 이유는 이방인이 섬기는 우상 문화, 이 가짜 우상 신문화까지 우리 가문에 들어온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한 거예요. 단순히 뭐 혈통의 순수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한 그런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의미는 종교적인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거든. 당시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은 다 다른 신을 섬겼거든. 그러니까 그 신의 문화가 우리 가문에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방인과의 결혼을 금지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모세가 이방인과 결혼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세의 가족이 봤을 때는 웃긴 거예요. 야, 모세야, 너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맞냐? 야, 너가 뭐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라며. 근데 너는 이방인과 결혼하냐? 아이고 하고 비웃는 거예요. 코웃음 치고 비웃고, 너가 무슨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냐? 너가 무슨 이스라엘의 지도자냐? 그리고 이제 만만하게 보는 거야. 야, 너나 우리나 뭐 별반 차이가 없다, 야. 어, 너도 별거 아니네. 이러고 이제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모세의 가족들이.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 편을 들어주셨냐? 모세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게 오늘 본문입니다. 모세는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 중에 온유함 넘버원은 모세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를 옹호하시고 결국 미리암이 벌을 받게 됩니다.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고 모세를 우습게 본 가족들이 벌을 받게 돼요. 그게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어떤 면에 주목하셨다고요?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여러분, 온유함은 히브리어로 아나우라고 합니다. 이 온유함의 뜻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 그것을 인식하면서 나오는 겸손함이 온유입니다. 여러분, 보통 자기가 능력이 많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겸손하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가진 게 많으면, 능력이 많으면 겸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공부를 잘하거나 좋은 학벌을 가졌거나 돈이 많거나 뭐 좋은 직장에 다닌다라거나 혹은 집안 배경이 좋다라거나 뭐 이러면 상당히 교만하기가 쉽습니다. 겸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본성 안에 교만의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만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 환경과 모든 상황이 조성되면 우린 교만해집니다. 겸손은요, 그 상황과 환경 때문에 겸손해진다라까지 어떤 심리학자들은 얘기해요. 인간은 환경이 겸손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니까 겸손한 거지, 교만할 환경이 조성되면 누구나 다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디엔에이라는 거예요. 교만의 디엔에이. 여러분, 그런데 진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 온유의 전제는 가진 게 있지만, 능력이 있지만 그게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겸손함, 이게 온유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 능력이 모든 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사실 모세는 굉장한 사람이죠. 얘기하잖아요. 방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남자, 여자, 아이까지 합치면 학자들은 이백만이 넘을 거다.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의 리더예요. 그 엄청난 일을 했어요. 홍해를 갈랐어요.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왔고 홍해를 갈랐어요. 엄청난 일을 했죠. 솔직히 능력도 많았어요. 그 리더십도 갖췄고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여러분 뭐였죠? 이집트 왕자였잖아요. 다 알죠? 그러니까 모든, 어찌 보면은 영화의 주인공이에요, 모세는. 어? 그의 과거도 이집트 왕자였어. 어마어마하죠. 능력도 출중해. 할 수 있는 것도 많아. 그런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상당히 겸손합니다. 겸손했기 때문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백성들을 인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광야에서 이끌고 나, 광야에서 갔을 때 그곳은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그 다음에 해충과 독충이 가득하고 그 다음에 이리, 그 다음에 맹수들이 가득해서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곳, 사람이 절대 살 수 없는 공간이 광야입니다. 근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로 간 거예요. 결국 광야로. 멋진 곳에 간 게 아니라 광야로 갔어요. 그러니 여러분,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상상 초월일 거예요. 그 불평과 불만의 숫자를 합치면 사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횟수의 불평과 불만을 야기하고 그 다음에 그 모세를 끌어내리려는 시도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기서 사십 년 살았어요. 그리고 모세는 그 사람들의 리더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거기서 이끌었어요. 광야에서. 여러분, 우리도 거기 광야 가면 분명히 백 퍼센트 불만 불평이 그냥 터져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만 뭐라 할 건 아니에요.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서 엄청난 불평과 불만 속에 살았어요. 근데도 모세는 꿋꿋하게 사십 년 동안 리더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왜요? 온유함이 있었으니까. 온유함. 하나님이 모세를 인정하는 하나는 그 온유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온유하신 분이에요. 온유와 겸손은 같은 선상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허락해 주셨고 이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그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오는 겸손이 온유이기 때문에 온유와 겸손은 같이 진행되고 같은 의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과제, 어떻게 하면 온유해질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은혜 받아서 겸손해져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온유해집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는다라는 건 하나님이 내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게 은혜 받는 건데, 그래야만 나의 본성, 이 교만의 디엔에이를 뚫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은 디엔에이라고 했어요. 인간의 본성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인간이 가지게 된 죄된 본성이에요. 여러분, 선악과의 내용 무엇이죠? 뱀이, 사탄이 이제 뱀으로 이제 가장해가지고 하와를 유혹하잖아요. 이 선악과를 먹으면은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분별할 줄 하나님이 아심이로다. 여러분, 선악을 분별한다라는 것은 그 결과고요. 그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과 같이 돼요. 하나님의 능력이 선악을 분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가 핵심이에요. 하나님과 같이 되면 하나님의 능력인 선악을 분별하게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선악과를 따먹어라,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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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결국 인간은 먹었어요. 결국 먹었어요, 선악과를. 그래서 인간의 본성 안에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본성이 있는 거예요. 그게 교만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아, 내가 잘났어. 내가 최고야. 내가 하나님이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야. 내 기준이 맞아. 여러분, 싸우면은 어, 내가 어, 잘못했어, 미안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은 인간의 본성을 뚫고 나온 분이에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상대방한테 우리가 먼저 미안해, 잘못했어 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왠 줄 알아요? 인간의 본성이 교만함이거든. 내가 옳은 거고, 내가 하나님이거든, 내가 기준이거든, 내가 판단의 기준, 내가 모든 진리의 기준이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싸우면은 사과 잘 안 해요. 내가 맞다고 하죠. 끝까지 우기잖아요. 거기다 대고 내가 잘못했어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은 성화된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인간의 본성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이 교만함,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내 삶의 기준이다, 이걸 뚫고 나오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인간의 본성이 변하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셔야만, 그 은혜 받는 포인트가 있어야만 여러분 안에 그 교만의 디엔에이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디엔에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모세는 원래 온유한 사람이 아니에요. 알죠? 모세는 이집트 왕자였을 때부터 능력이 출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가 하나님이었어요. 자기가 판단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 삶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이었지. 모세도 상당히 교만한 사람입니다. 능력이 많았어요. 그래서 교만하기가 너무 쉬웠어요. 내가 내 삶의 기준이고 내 판단의 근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하죠? 강팍한 마음이 가득하고 내가 옳다라는 그 기준이 강력했기 때문에 자기 동족 이스라엘 사람이 이집트 관리에 의해서 맞는 것을 보니까 화딱지 나서 어떻게 해버리죠? 이집트 관리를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모세 무서운 사람입니다. 힘도 되게 셌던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을 때려 죽이는 게 뭐 그게 뭐 웬만한 사람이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진짜 힘도 세고 싸움도 잘했던 것 같아요. 무시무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준이에요. 자기가 얘가 잘못했다. 선악을 자기가 분별하잖아요. 이게 교만함의 결과죠. 이게 선악과 따먹은 결과죠. 자기가 기준이야. 이놈이 잘못했네. 이 이집트 관리가 잘못했네. 내가 없애버려야지. 자기가 하나님이 돼버렸어요. 모세가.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모세는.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뭔가 자기의 위협이 올 것 같으니까 도망가죠. 어디로 도망가냐면 미디안으로 피신합니다. 미디안으로 피신해요. 근데 거기서도 그는 계속 하나님이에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 미디안 제사장의 일곱 딸이 우물가에서 물을 기르고 있을 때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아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또 자기가 멋있게 나와가지고 어, 다 무찔러 버려요. 야, 그러니까 모세는 영화의 주인공은 맞아요. 갑자기 또 짠하고 나타나가지고 그 목자들을 다 때려 눕혀요. 다 물리칩니다. 그 목자들이 다 도망가요. 그러니까 자기가 능력이 출중하고 내가 맞다는 거야. 이놈이 잘못했네 하고 개입해가지고 때리거나 뭐 패버리거나 뭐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 만나기 전에 모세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가 변하죠.
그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뭐예요? 목자 일을 합니다. 아주 아주 평범한 목자의 일을 합니다. 하나님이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어떤 훈련? 온유함의 훈련. 온유함의 훈련. 그가 이집트에서는 능력도 많고 뭐 사람들도 알아주고 이집트의 왕자고 그 다음에 굉장한 사람인데 미디안 광야로 오니까 할 수 있는 게 목자의 일밖에 없어. 내가 보는 거는 양밖에 없어. 양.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도 없어. 내가 보는, 아침에 일어나서 밤이 될 때까지 보는 거는 양밖에 없어. 양. 계속 양만 보는 거예요. 그 양들을 치면서 <clears throat> 말 안 듣는 양들을 바라보면서 그는 많은 묵상을 했을 겁니다. 자기 자신의 모습도 많은 시간 성찰하고 돌아봤을 겁니다. 그리고 뭐 때로는 리더십도 갖췄을 거예요. 여러분, 양이 세상에서 제일 말 안 듣는 동물 중에 하나예요. 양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동물이기 때문에 목자가 다 해줘야 돼요. 갓난 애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갓난 애기. 다 해줘야 돼요. 먹을 거 먹여줘야 되고 우유 먹여줘야 되고 놀아줘야 되고 늑대가 오면 싸워야 되고. 그러니까 이 일을 사십 년 동안 하면서 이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도 알았을 거고 또 때로는 리더십도 갖췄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드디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호렙산, 그게 시내산이에요. 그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 아시는 그 떨기나무 사건이에요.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다시 이집트로 가라. 가서 내 백성을 이끌고 나와라. 이제 때가 됐다. 넌 준비가 됐다 이거예요. 근데 그 다음이 저는 주목을 합니다. 그 다음 내용을. 그때 모세가 뭐라고 얘기해요? 네, 신이시여, 하나님이여, 전 준비된 인간입니다. 가겠습니다. 이래요? 전 능력이 많습니다. 가겠습니다. 이래요? 그렇게 반응 안 합니다. 저는 못 갑니다. 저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요, 말도 못해요. 여러분, 모세가 진짜 말을 못하는 사람이었을까요? 근데 저는 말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어떻게 감히 거길 갑니까? 어떻게 제가 이스라엘의 리더로 활약을 합니까? 저는 못해요. 저는 그럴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잘못 보셨어요. 저 아닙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목자로 여기서 살 겁니다. 이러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합니다. 모세가 변화됐다는 거예요. 원래 사십 년 전에 모세는 그러지 않아요. 사십 년 전에 모세라는 내가 할게요. 내가 멋있게 가서 바로 왕이랑 싸울게요. 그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나올게요. 이랬을 거예요. 사십 년 전이었으면. 그런데 사십 년 후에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을 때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됐어요. 완전히 새로운 인간으로 변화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킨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가 뜨겁게 하나님 체험을 하면서 그는 완전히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다른 사람이 생각나지 않아요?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 구약의 야곱도 비슷해요. 야곱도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죠? 얼마나 승부욕에 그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심지어는 쌍둥이 형 에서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지가 먼저 태어나겠다고 형의 발을 붙잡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게 야곱의 이름의 뜻이에요. 형 발 뒤꿈치를 붙잡고 나왔다요. 그러니까 야곱은 그 승부욕이 여러분 용어로, 우리 용어로 쩌는 사람이에요. 승부욕. 내가 이긴다. 내가 무조건 이긴다. 내가 무조건 왕이다. 내가 무조건 하나님이다. 내가 무조건 이겨야 된다. 내가 일 위다. 내가 일 등이다. 승부욕이 어마어마했던 사람이에요. 그는 지는 거를 견딜 수가 없던 사람이에요. 난 무조건 일 등이야. 내가 이 세상의 왕이야. 내가 최고야. 이게 교만함이죠. 이게 교만의 디엔에이죠. 내가 무조건 왕이고 대접받고 최고여야 된다. 그가 야곱이었다니까요. 그 사람이 야곱. 그래서 자기는 결국에는 형이 먼저 태어나니까 둘째가 돼버린 거예요. 당시에 첫째에 대한 권한이 어마어마했어요. 성경시대는 모든 재산도 형이 받게 되고 모든 축복도 형이 받게 되고 형한테 다 가는, 그게 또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순간 뭐 일 분 차이로 형보다 늦게 태어났다고 내가 모든 혜택을 받지 못해? 이건 억울해. 절대 그럴 수 없어. 그래서 야곱이 한 행동 뭐죠? 형의 장자권을 뺏어버리잖아요. 팥죽을 끓였는데 형이 배고픈데 들어오니까 팥죽 냄새가 기가 막히니까 야, 팥죽 좀 나 좀 줘 했더니 이제 딜을 하죠. 그러면 형 장자권 나한테 줘. 내가 팥죽 줄게. 아니 더 줄게. 팥죽 내가 다 써줄게. 만들어줄게. 그랬더니 그 형은 또 지금은 너무 배고프니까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 그래 네가 가져 하고 팥죽 하나에 그냥 장자권을 팔아넘겨요. 에서도 문제긴 하죠. 근데 어쨌든 야곱이 덫을 놓은 거죠. 그 장자권을 뺏으려고. 그게 야곱이었어요. 마지막엔 어때요? 아버지가 이제 축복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제 축복을 할 때 그거를 또 이삭, 이제 아버지가 이삭이거든요. 이삭이 죽기 전에 모든 축복권이 있었어요. 그 축복을 이제 아들, 첫째 아들한테 다 해주는 거예요. 그게 그 당시 문화였어요. 그래서 첫째에 대한 그 어마어마한 권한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뺏어서 지가 받았잖아요. 알죠, 여러분? 형 이제 모습으로 딱 이제 분장을 해가지고 털도 붙이고, 형은 털이 많았거든. 그리고 나서 형인 척 가가지고 그 아버지의 축복을 다 받아 누려요. 야곱이. 그런 인간이 야곱입니다. 그런 인간이, 이 교만한 인간이 야곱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이 야곱이 이제 도망을 가죠. 결국 형의 미움을 받고 이제 형이 이제 뚜껑이 열린 거예요. 저 동생이 동생이 아니었구만. 저놈의 사기꾼, 저 내 거 다 뺏으려고 이제 형이 화가 나가지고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이제 동생이 이제 도망가죠. 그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도망가는 도중에 베델이라는 곳에서 잠을 자요. 거기서 신비 체험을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 체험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이끄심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으로 변화돼야 할 것을 그는 느끼게 돼요. 그 베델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갑니다. 거기서 어떻게 살아가죠? 훈련의 기간입니다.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죠. 라헬, 여러분 알죠? 근데 이 외삼촌이 더 나쁜 인간이야, 야곱보다. 그래가지고 이 외삼촌이 이제 야곱을 이용해 버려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결국 이제 형을 속인 거잖아, 야곱이. 그러니까 결국 자기가 속임을 당해요. 어? 결국 하나님은 공평하세요. 야곱이 형 에서를 그렇게 속이니까 결국에 나중에는 그 외삼촌이 이 야곱을 속이거든. 더 센 인간을 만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야곱이 외삼촌을 보면서 뭘 느꼈을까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봤겠지. 내가 저 외삼촌이었구나. 외삼촌의 모습에서 자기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이 외삼촌이 이 야곱을 계속 속여요. 열심히 죽어라고 일 시키고 나서 월급도 안 줘. 그 다음에 딸 라헬을 준다고 해놓고선 계속 안 줘. 그리고 딜을 하는 거예요. 너 우리 딸이랑 결혼하려면은 뭐 칠 년 일해라. 그 다음 또 먼저는 어? 그 당시 문화는 뭐 언니를 먼저 언니랑 결혼해야 된다 해가지고 어? 또 언니부터 결혼하고, 난 진짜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는 이 라헬이었는데 라헬을 얻기 위해 결국에는 십사 년을 일하거든요. 십사 년. 여러분, 한 여자를 위해 십사 년 동안 죽어라고 일해요. 그 외삼촌이자 그 장인이 이용해 먹은 거예요. 속이면서 계속 이 야곱을 이용해 먹은 거예요. 근데 그걸 알면서도, 속임 당하는 걸 알면서도 결국 십사 년 동안 일해요. 그리고 나서 더 일해가지고 결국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을 일합니다. 그리고 돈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 여러분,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야곱이 외삼촌한테 얘기합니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거한 이십 년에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을 위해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변역하셨으니, 안 줬다는 거예요. 크게 안 줬다는 거예요. 그냥 뭐 월급 열 번 안 줬다가 아니라 크게, 이 단어는 굉장히 큰, 큰 액수를 안 준 거예요. 제대로. 그렇게 속이면서까지 야곱은 알면서도 계속 그 집에서 묵묵히 일을 했어요. 이게 야곱의 훈련 기간이었어요. 그럼 변화됐어요. 변화된 거예요. 온유함이 갖춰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형을 결국 만나잖아요. 형 에서. 그때는 어떻게 됐죠? 완전히 새로운 야곱으로 변화되죠. 그래서 여러분, 그 전에 이제 형을 만나기 직전에 무서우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 기도하잖아요. 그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 저 내일 형 만나야 돼요. 살려주세요. 옛날 야곱 같으면 그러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지금 야곱은요, 겸손한 사람이 됐어요. 하나님 발을 붙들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와가지고 이제 야곱을 만나는데 어떻게 하죠? 야곱과 하나님의 천사가 씨름하죠. 매달린 겁니다, 하나님의 천사한테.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야, 놔라, 놔라, 나 이제 가야 돼, 가야 돼. 그랬더니 안 돼요, 저한테 복을 내려주세요. 저 괜찮다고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저 무서워요. 놔라, 놔라. 아이고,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좀 괜찮다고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야곱의 환도뼈를 하나님의 사자가, 천사가 딱 쳐버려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야, 내가 졌다, 졌다. 야, 야, 내가 졌어, 졌어. 아우, 야, 끈질기다, 넌 진짜. 내가 졌어. 너 이름 바꿔라. 너 야곱 아니야, 이제. 너 이름 이스라엘로 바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기었다. 그 중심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 매달려서 결국 복을 받았다 이겁니다. 여러분, 무슨 하나님과 겨루어 인간이 어떻게 이깁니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연기한 거예요. 붙잡고 야곱은 하나님 천사 붙잡고 하나님의 천사는 야, 나, 나, 아우, 이, 이, 이 거머리 같은 놈아, 아우 좀 떨어져, 아우, 야, 야, 네가 이겼어, 아우 이겼어, 이런 의미예요. 그 결국에는 하나님께 매달려서 결국 복을 받았다. 너 괜찮아. 그래, 너 복받은 인간이야. 그래, 너 이스라엘이야. 너는 최고야. 내가 인정해. 이런 의미예요. 좋은 이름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의 조상은 누구예요? 야곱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그때 이스라엘이라는 칭호, 지금의 이스라엘 국호가 그때 나온 겁니다. 원래 야곱의 이름입니다. 온유함의 결과입니다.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예요? 온유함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온유함이 능력이에요. 온유함이 그게 뭐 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온유함은 지는 것 같고 겸손하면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고 나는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느껴질 것 같지만 그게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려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속 계속 역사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은 온유함의 존재로 변화되는 거예요. 온유한 사람. 여러분, 온유한 사람이 받는 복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팔복에 나온 내용인데요. 여러분, 이건 영적인 풍요로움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나라. 이게 이제 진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라는 개념보다 영적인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그곳에서 여러분은 누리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된다. 이게 온유함의 결과, 온유함의 복입니다. 여러분, 이 복을 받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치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온유한 사람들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온유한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은혜 받아 겸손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함은 능력입니다. 그 능력 힘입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